과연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 후. 잠깐만, 내 최후가 더 먼저 오게 생겼는데? <laughs> 아, 자, 이 아킨보맨의 사투 한번 봅시다. 어떻게 싸우나. 혹시 몰라? 클러치를 할 수도 있어. 근데 지금 하는 짓거리를 보니까 왠지 믿음이 안 가네요. 야, 왔어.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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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 과연 이 친구가 존버를 해서 잡을 것인가? 신기한 게 아직 우리 팀 중에서 나간 애가 한 명도 없어요. 야, 너 저기 있던 redneck은 본 거지 방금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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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, 알아, 알아. 너만 잘하면 돼, 너만. 제발 죽지 마렴. <laughs> 오! 가능성 있어. 오! 미쳤다. 다 죽였어, 다 죽였어. 와, 대박. 아, 근데 더 대박인 게 이 친구들 자기 죽었다고 바로 나가지 않았어요. 아, 대단한 친구입니다. 타이밍이 좋았어. 아니, 거기다 왜 설치해 그거. 야, 3명 다 죽었는데. 어, 안 돼. 나 지금 살리러 오면 안 돼. 애들 있어, 애들. 너 헤드 맞고 갈 것 같은데? 무빙 치면서 돌진하는 거 보소. <laughs> 오, 아, 이렇게 살리려고. 야, 과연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 야! <laughs> 대박. <laughs> 야, 킴보 친구 대단한데? 어, 마틴이다, 마틴이. 자, 마틴이를 과연 어떻게 해? 어? 야, 이거 되나? 이거 누가 어그로 끌어줘야 될 텐데? 오, 어그로?
와, 죽였어. 죽는 소리 나서, 죽는 소리. <laughs> 아키보짱이다. 합격, 합격, 합격. 아, 나는 이거 먹을 자격이 없어. 저는 여기에 누워있는 이 친구들 단 하나도 먹을 자격이 없습니다. 그래도 내가 한 명 죽였으니까 나 하나만 빨게. 얘도 찾았네요. 이거 뭐야? 아, 제발. 야, 이걸 이렇게, 날 이렇게 죽여? 아니, 캐리를 받았는데 이걸 너는 캐리 받을 자격이 없다, 그런 느낌인가요? 이걸 그냥 disconnect 해가지고 죽여버리네. 다시 들어가. 아마 적이 없기 때문에 금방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발 튕긴 거 아니라고 해줘. 아, 얘네 미션 나갔어. 아, 그 현타 오네요. 생애 처음으로 우리 중국인 친구에게 캐리를 받았는데. 이건 뭐야?